이번에는 등비수열에 대해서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음, 등차수열 다음 단원이고, 자, 등차에서 등차가 무슨 뜻이었어요? 등차. 어, 차이가 같다란 말이었죠. 뭐가? 전항이랑 그 다음 항의 차이가 같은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 했습니다. 그럼 등비는 뭐냐면 비가 같은 거야. 여기서 비는 이거야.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 그러니까 전항이랑 그 다음 항을 나눴을 때 그 값이 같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얘는 비가 같단데 좀 더 쉽게 표현하면은 어, 일정한 수를 곱해서 만든 수열입니다. 음. 첫째 항부터. 그래서 등차는 등차는 두 가지가 필요했죠. 첫째 항이랑 공차. 등비는 첫째 항이랑 공비 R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n번째 수열을 이렇게 씁니다. 첫 번째 수열인데 공비를 곱할 거야. 엔 마이너스 일만큼. 자, 에이원이 있다고 쳐봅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열을 에이원에다가 R을 곱한 거지. 세 번째는 에이원 알투지, 그치? n번째는 이게 세 번째야. n번째는 뭐겠어? 세 번째가 이니까 에이원 알의 엔 마이너스 일이겠지. 따라서 요런 식의 성립을 하고 요 일반항은 외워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예를 들어볼까? 첫째 항이 마이너스 오고 공비가 이야. 그럼 에이엔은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두 번째, 자, 첫째 항이 몇이야? 삼이고 공비가 이니까 에이엔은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되겠죠. 어, 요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 제가 등비수열 좀 몇 가지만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자, 첫째 항이 음수고 공비가 양수야. 그러면 요거는 계속 음수죠. 계속 음수. 두 번째, 첫째 항이 양수고 공비도 양수야. 그럼 계속 양수지. 근데 세 번째, 첫째 항이 양수고 공비가 음수야. 그러면 풀마 풀마 반복하겠죠. 아, 예를 들어서 일, 마 이, 사, 마 팔 이런 식으로 첫째 항은 일이고 공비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공비가 마이너스가 될 때 어, 좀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마지막 네 번째, 첫째 항이 음수고 공비도 음수다. 그럼 얘는 계속 마이너스가 아니고 풀 마였다가 풀 됐다가 마 됐다가 풀 됐다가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곱하는 게 계속 음수잖아. 그래서 두 번 곱하면 양수, 세 번 곱하면 음수 이런 식으로 부호가 계속 바뀌어요. 음. 자, 요 두 개보단 이 뒤에 두 개가 좀 어렵지. 그래서 뒤에 두 개로 문제가 좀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등비수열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어. A n 플러스 일 번째는 A n 번째에다가 r을 곱한 거잖아. 따라서 r이라는 거는 n 플러스 일 번째를 n 번째로 나눈 값이라고 해도 되겠죠. 그쵸? 음. 요 등비수열은 그래서 일반항을 보면 지수가 들어가지, 지수가. 그래서 지수 법칙이랑 연, 연결돼서 문제가 출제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등차수열, 등비수열을 비교를 하면은 등차수열 둘 다 공식 외워줘야 돼요. 첫째 항, 아니 그 일반항 공식, 등비수열 일반항 공식. 그래서 등차수열은 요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등비수열은 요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한다. 어. 요거 상수항, 어, 얘는 상수항이 아니래. 그 일 차식이었죠. 일 차식. n에 대한 일 차식. 뭐가? 등차수열이. 등비수열은 뭐냐면 등비수열 아까 에이엔은 에이 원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이었잖아요. 근데 요거 엔 마이너스 일이 r의 n승 곱하기 r분의 일이지. 그래서 r의 에이 원 곱하기 r의 n승이에요. 요거를 내가 표현을 하면은 어떤 수 곱하기 어떤 거의 거듭제곱 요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n이, n이 어, 일 차, 일 차식 지수 모양이면은 지수의 일 차식 모양, 그러면은 등비수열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떤 일반항을 모르겠는데 삼 엔 더하기 이래. 그럼 얘는 딱 봐도 등차수열이야. 근데 자, 등차수열 두 개 뽑아내보자. 첫째 항은 몇이야? 집어넣으면 오지. 공차는 삼이지. 바로 보인다고 했잖아. 그치? 만약에 에이엔이 삼 곱하기 이의 n, n승이래. 그럼 얘는 봐봐. 등비인 거고 첫째 항 어떻게 뽑아낼 수 있어요? 첫째 항은 일을 넣으면 육이지. 그치? 그리고 공비는 이다. 계속 곱해지는 게 공비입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이라고 하고 문제를 시작할 수도 있고 그냥 줘. 등비 그냥 어, 일 차식을 어, 뭐야, n에 대한 아, n에 대한 이래. 일반항식을 줬는데 그것이 정리해 보니까 등차거나 등비거나. 그래서 요 두 개 어, 꼴은 자주 나오니까 잘 기억해주고, 수열에서 가장 어, 잘 다루고 자주 나오는 게 등차 등비고, 그래서 등차 등비에 대해서는 우리가 연구가 많이 돼 있어야 돼. 연구라는 게 별게 없고 제가 지금 수업하는 내용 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음. 자, 그래서 등차 중항이 있듯이 등비 중항도 있는데요. 얘는 요거야. 어, 등차 중항은 평균이었잖아. 등비 중항은 자, A, B, C 세 개가 등비를 이룬대요. 그럼 가운데 거의 제곱 A 곱하기 C. 왜냐면 등비 수열은 이 곱으로 다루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거를 제곱해 준 게 양변을 곱한 거랑 같다. 자, 증명 한번 해볼까?
어, 등비수열 이루는 세식은 이렇게 쓸 수 있지. A, A, R, A, R 제곱. 요거 제곱해봐. A 제곱 R 제곱은 A 곱하기 A, R 제곱 맞죠? 어, 그래서 가운데 거 제곱한 게 양변을 양, 양쪽을 곱한 거랑 같다. 음. 근데 어, 이제 문제를 풀면은 이 엑스 팔에서 등비수열 이룬다고 하니까 x제곱은 십육이구나 할 때 x가 두 개 나오죠. 풀마사. 음, 이거 중요해요. 그래서 가운데 수가 두 개 나올 수 있다. 어, x가 사면은 이, 사, 팔이니까 공비가 몇이야? 이겠지. 근데 x가 마사면은 이, 마사, 팔이니까 공비가 몇이야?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렇게 공비가 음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문제에 자주 나옵니다. 자, 이거 풀어보자. 첫 번째 x제곱은 자, 사 곱하기 삼십육인데 얘를 계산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음, 계산할까? 사, 사, 십육. 백사십사네. 그럼 x는 풀마 십이겠죠. 두 개입니다. 자, 요거 어, 백분의 일은 x제곱, x는 풀마 십분의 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an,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이 이렇게 음, 일반항 세 개를 줄 수 있고, 요 세 개의 관계식이 만약에 가운데 거 제곱이 양쪽에 곱한 거다. 그럼 얘는 등비수열이다. 음, 그래서 문제에서 이 수열은 등비수열입니다 라고 문제를 시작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요렇게 간접적으로 어, 등비수열이다라는 걸 은근히 알려주는 문제로 문제를 시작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등비수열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말들을 알고 있어야 돼. 음. 자, 이제 일반항, 등비수열 일반항 배웠으니까 등비수열 합도 구해야죠. 등비수열 합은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자, 봐봐요. 등비수열은 에이원이랑 R로 구성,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합도 에이원이랑 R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일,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의 합은 잘 봐. 일 빼기 r분의 일 빼기 r이야. 근데 위에 n 붙여. 그리고 a를 곱해. 다시 일 빼기 r분의 일 빼기 r이야. 근데 위에다가 n을 붙여. 그리고 a를 곱해. 그리고 얘를 분모 분자에 곱하잖아. 그럼 이렇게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r 빼기 일분의 r 빼기 일이야. 근데 위에다가 n을 곱해. 그리고 a를 곱해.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더. r 빼기 일분의 r 빼기 일이야. 근데 n을 위에 붙여. 그리고 앞에다 a를 곱해. 어, 요것이 첫째 항이고 요것이 공비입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보다는 공식이 좀 쉽다. 그리고 얘는 이제 고삼 때 배우겠지만 미적에서 등비수열을 많이 다룹니다. 얘를 무한번, 그러니까 무한번까지 합해서 무한등비급수 이렇게 물어, 어, 물어보거든요. 어려운 개념은 아닌데 그래서 등비수열 합 공식은 잘 알고 있어야 한다. 요게 봐봐.
만약에 R이 일이야. 그럼 분모가 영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없다고 배웠지. 그래서 R이 일일 때는 우리가 어떤 수열이 되나 보자. 첫째 항이 삼이고 R이 일이라고 쳐봐. 그러면은 수열이 어떻게 돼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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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재미없지. n번째까지 합 에스엔은 뭐가 돼? 삼 엔이겠죠, 그냥. 어, n개니까. 그래서 요런 수열은 너무 단조로워서 나오진 않습니다. 잘 나오진 않고 어, X라고 치면 안 되겠다. R이 일일 때랑 R이 일이 아닐 때로 구분해줘야 돼. 그리고 요거를 뭐 여기서 꼬우는 문제는 별로 없고 내용이 어렵지 않아서. 근데 선생님 왜 이렇게 두 가지로 외워야 합니까? 어, 둘 다 똑같은 건데 봐봐. 공비라는 게 이가 될 수도 있고 이분의 일이 될 수도 있어요. 다시 어떤 수에다가 봐봐, 삼이 있다고 쳐봐. 이를 계속 곱해봐. 이. 그러면 육, 십이, 이십사 점점 커지죠. 만약에 이분의 일을 계속 곱해봐. 삼, 이분의 삼, 사분의 삼, 팔분의 삼 점점 작아지죠. 우리 등비수열에서 많이, 아 뭐야, 지수함수에서 많이 배웠잖아. 그치? 점점 작아지다가 점근선이 영으로 가는. 그래서 이 R이 계속 곱해지는 게 R이 일보다 크냐 일보다 작냐로 많이 그 두 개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요 식은 첫 번째 일 빼기 R은 R이 일보다 작을 때 많이 씁니다. 왜냐면 R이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일 빼기 이분의 일 계산하기 쉽잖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잠깐만. 이분의 일 빼기 일보단 계산하기 쉽잖아. 그래서 R이 일보다 작을 때는 얘를 쓰고 R이 일보다 클 때는 얘를 씁니다. 음. 자, 지금 한번 써볼까? 예제. 오늘도 확인 삼 번. 첫째 항이 오고 공비가 이다. 열 번째까지의 항이니까 합이니까 에스 십은 자, R 빼기 일분의 R 빼기 일하고 어, n에다가 바로 넣을게요. 십하고 a 이렇게 되잖아. 대입해. 이 빼기 일분의 이, 십 빼기 일, 그리고 오. 요거 일이니까 얘가 천이십사에다가 일 빼면 천이십삼이거든요. 그래서 오, 자, 삼, 십오, 삼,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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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천백십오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겠죠. 그렇죠? 두 번째, 어, 이번엔 우리가 첫째 항이랑 공비를 뽑아내야 돼. 여기서 첫째 항 몇이야? 팔십이고 공비가 이분의 일이지. 그럼 에스엔 구해볼게. 에스엔은 일 빼기 R로 쓰자. 일 빼기 이분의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요거에 거듭 제곱하고 팔십. 근데 요거 자체가 이분의 일이잖아요. 분모에 이분의 일이 있으면 위에 곱해져서 이가 곱해진다. 이가 곱해지니까 백육십하고 일 빼기 이분의 일의 n승 이렇게. 자, 얘는 첫째 항이 삼이고 공비가 사니까 에스엔은 자, R 빼기 일, 사 빼기 일분의 사 엔 빼기 일이고 그리고 삼 곱해지니까 약분 약분 되죠. 그래서 사의 n승 빼기 일. 음.
자, 그래서 봐봐. 하나만 더 알려줄 게 있어. 등비수열 다 끝났고 거의 다 끝났어. 등차에 비해서 연구할 게 많이 없어요. 에스엔이라는 건 아까 R 빼기 일분의 R의 n승 빼기 일하고 A였잖아요. 근데 얘는 요거 자체가 어떤 수라고 쳐봐. 수. R의 n승 빼기 일이지. 근데 얘를 앞으로 이제 어떤 A라고 표현해 볼게. A의 R승 N 빼기 A 이렇게 되죠. 그쵸? 그러니까 등비수열은, 등비수열의 합은 요런 식으로 생겼어. 동, 동그란 거, 그 다음에 세모 n승 빼기 동그란 거 요런 식의 생겼어. 어. 그래서 딱 봤을 때 요것이 공비인 거 알겠죠? 그리고 n에다가 일 넣었을 때 에스원은 에이원이니까 첫째 항도 구할 수 있겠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수열의 합이 어떤 수열인지 모르겠어. 근데 어떤 수열의 합이 삼 곱하기 이의 n승 빼기 삼 이런 모양이래. 그럼 얘는 딱 봐도 어? 앞에 계수가 서로 같네. 그리고 거듭제곱이네. 등비수열이지, 그치? 자, R은 몇이야? 이가 되고 첫째 항은 어 첫째 항은 에스엔의 공식에서 첫 번째까지의 합이랑 같잖아. 그래서 에스원이랑 같아요. 대입하면 삼 곱하기 이 빼기 삼이니까 삼이 육 빼기 삼에서 삼. 음. 요런 식으로 어, 요 등비수열의, 등비수열의 합에서 공비랑 첫째 항을 바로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음. 자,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합을 알잖아. 그때 일반항을 구할 수 있어. 두 가지로. 어떻게? S, 에이원은 에스원 이거 하나랑 에이엔은 n번째 합에서 n, L 빼기 일 번째 합을 구한 거. 근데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음. 여기서 팁을 그냥 미리 알려주면은 아까 아까 에스엔이 뭐 A, R의 n승 빼기 A 이 모양이면 등비수열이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합이 요런 모양인데 두 개를 더해서 영이면 첫째 항부터 등비예요. 근데 두 개를 더해서 영이 아니야. 그럼 둘째 항부터 등비란 얘기야. 예를 들면은 삼 곱하기 이의 n승 아까 있었잖아. 근데 빼기 사야. 그럼 얘는 등비는 등비, 등비인데 둘째 항부터 둘째부터 어. 둘, 둘째부터 등비니까 이런 식으로 구해야 한다 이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팁이니까 알고만 있고. 자, 오 번에 일 번 같이 해봅시다. 오 번에 일 번 에스엔이 이의 n승 빼기 일이래. 근데 얘 딱 보면 자 봐봐. 이걸 이로 해, 하면 안 되고 일 곱하기 이의 n승 빼기 일 이렇게 해줘야 돼. 얘 더하기 얘 영이죠. 그러니까 얘는 첫 번째부터 등비고 첫째 항은 몇이야? 에스원이니까 일 집어넣고 R은 바로 보이지 이. 어. 그래서 일반항 에이엔은 일 곱하기 이의 n 빼기 일 승. 에이엔은 야 에이원 곱하기 R의 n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이거 외우자고. 그래서 이의 n 빼기 일 승이다.
근데 이 정석대로 풀어보자고. 우리가 등비수열이면 이렇게 빨리 구할 수 있는데, 자, 에이 원부터 구해보자. 에이 원은 에스 원이니까 아까 구했던 일. 에이엔은 뭐야? 에스엔 빼기 에스엔 빼기 일이잖아. 에스엔에다가 집어넣으면 이의 n 빼기 일 승 빼기 n자리에 n 빼기 일 집어넣는 거야. n 빼기 일 빼기 일 이렇게. 이의 n승 빼기 일 빼기 이의 n 빼기 일 승 더하기 일 이러니까 없어지고, 이거는 자 봐봐요. 이의 n 빼기 일 승으로 묶을 수 있죠. 그럼 앞에가 이 되고 얘는 빼기 일 되지. 아 다시 이의 n승 빼기 이의 n 빼기 일 승이잖아. 자 얘는 이렇게 해볼까? 그러면 이의 n승으로 묶어보자. 그럼 요거 뭐가 돼? 일 되지. 얘는 얘는 사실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n승이잖아. 맞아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의 n승으로 묶이면 이분의 일이라고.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인데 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n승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이의 n 빼기 일 승 써도 되고. 여기서는 이의 n 빼기 일 승으로 묶었습니다. 두 개를. 자, 이의 n 빼기 일 승으로 묶어봐. 그럼 얘는 여기다 이 곱하면 된 거잖아. 그래서 이고 얘는 똑같은 거니까 일. 그래서 이의 n 빼기 일 승. 음. 작은 걸로 묶어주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근데 자, 에이엔 이렇게 나왔어. 이거 빼면 틀립니다. 뭐냐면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런데 여기다가 일 넣어봐. 에이 원은 이의 이의 일 빼기 일이니까 이의 영승이라서 일이지. 얘랑 같지. 그러니까 여기 따라서 얘는 이의 n 빼기 일 승이다. n의 조건을 없애버리면 됩니다. 음. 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음. 두 번째. 자, 일단 얘가 사랑 마이너스 일이라서 더하면 영이 안 되죠. 음, 그래서 두 번째부터 등비수열인 건 알겠어. 근데 정석대로 해볼게요. 첫 번째 에이 원은 에스 원인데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빼기 일이니까 십이 빼기 일에서 십일. 그 다음에 n번째는 에스엔에다가 에스엔 빼기 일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얘가 천천히 천천히 사 곱하기 삼의 n승 빼기 일에다가 뭘 빼? 사 곱하기 삼의 n 빼기 일승 빼기 일을 빼주면 되지, 그치? 그럼 사 곱하기 삼의 n승 빼기 일에다가 빼기 사 곱하기 삼의 n 빼기 일승에다 더하기 일이지. 날라가고 요게 남잖아. 그럼 사 곱하기 삼의 n 빼기 일승으로 묶을게요. 그럼 얘는 여기다 뭐 곱하면 얘가 돼? 어, 삼 곱하면 되지, 그치? 그리고 얘는 그대로 나오니까 일. 여기 이잖아. 그래서 팔 곱하기 삼의 n 빼기 일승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써줘야지. 자, 여기다가 일을 넣어봐. 안에다가.
그럼 에이원은 팔 곱하기 삼의 영승이니까 팔이지. 얘랑 같아 달라? 다르지. 그러니까 얘는 두 번째부터 등비수열이다 라고 해주면 돼요. 그래서 답을 어떻게 쓰냐? 에이원은 십일이고 에이엔은 요거다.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줘야 합니다. 좀 번거롭죠, 그쵸? 음. 그래서 등비수열의 이론적인 건 얘기를 다 했고 문제풀이는 그 다음 시간에 어, 찾아뵙겠습니다.